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생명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아멘. 오늘 저는 요한복음 십 장 말씀을 통하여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수전절이라는 이 절기가 어떤 절기인 줄 아십니까? 유대인들에게 참 여러 절기가 있는데 이 수전절이라는 것은 구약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제 신약 성경에 수전절하고 나오니까 이 절기가 참 우리에게도 생소한 절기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이 수전절이 분명히 겨울에 지키는 절기임은 분명히 암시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요한복음의 일 차 저자는 적어도 사도 요한이 사역했던 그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한 소아시아 교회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일 차 독자들은 적어도 디아스포라 유대인 아니면 이제 흑 디아스포라 유대인 아니면 적어도 대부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이 구약의 절기는 계속해서 들어서 어느 정도 알지만 갑자기 신약 시대에 뭐 만들어진 이 절기에 대해서는 그들도 생소했다라는 겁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익숙치 않은 절기인데 이 수전절이 어떤 절기냐면 어, 한문으로 보니까 닦을 수 큰 집전이라고 해서 문자 그대로 하면 성전을 수리하고 단장하는 절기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절기를 다른 말로 하니까 봉헌절, 봉헌절, 그리고 헬라, 히브리어, 헬라어로 하니까 하누카라는 절기입니다. 이것은 팔 일 동안 지키는 절기였는데 우리로 이야기하면 우리 교회에서는 봄, 가을에 교회 대청소하는 이 날과 비슷한 절기, 그러니까 성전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청소하는 그런 절기를 팔 일 동안 지켰기 때문에 이 봉헌절, 때로는 수전절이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교회에서 신구약 중간사 아니면 성경과 오대 제국을 여러 번 강의했는데 이 강의를 들은 분들은 분명 이 이야기를 알 겁니다. 천하를 호령했던 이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이후에 이 헬라 제국이 네 개의 지역으로 분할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프톨레미 왕조가 팔레스타인 주변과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는 그곳에 종교적 박해는 크게 없었지만 이후에 셀레우코스 왕조가 이 프톨레미 왕조를 몰아내고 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적어도 셀레우코스 왕조는 이 이스라엘이 지금 믿고 있었던 이 여호와 신앙에 대해서 거부하였고 종교적 박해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비씨 백육십칠 년 이 셀레우코스의 안티오쿠스 사 세는 이 이스라엘에 대한 종교적 박해가 굉장히 극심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 성전 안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게 되었고 유대인들이 가장 부정하게 여겼던 동물 중에 하나였던 이 돼지, 그 피를 이 성전에 뿌리기도 했고 그 돼지에게 절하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또한 성경을 읽는 것과 소유하는 것을 금지시켰고 또한 안식일 절기와 안식일과 절기를 지키는 것, 심지어 할례를 베푸는 것까지도 다 전면적으로 금지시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웬만하면 모든 것은 다 참지만 특별히 성전을 건들거나 아니면 종교적 박해에 있어서는 그들이 가만히 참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에 분노한 이 유다 마카비를 중심으로 하여 예루살렘의 독립전쟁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일개 작은 식민지 나라가 헬라라는 대제국을 상대로 게릴라 전투를 하였는데 놀랍게도 이 전투에서 이 헬라 제국이 이 이스라엘에 대한 지배권을 물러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전쟁한 지 삼 년 만에 비씨 백육십사 경, 백육십사 년에 드디어 이 예루살렘을 되찾게 되었고 그 안에 성전도 되찾게 되었고 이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수전절, 그러니까 봉헌절이라는 겁니다. 이게 백, 비씨 백육십사 년경이니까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에 한 백육십 년 전부터 이 수전절이 지켜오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수전절에 예수님께서 오늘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 거니시니, 이 행각이라는 것은 문은 없고 기둥과 지붕만 있는 형태의 구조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곳을 거닐고 있었을 때 사람들이 그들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솔로몬 행각에서 뭘 하고 계셨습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이 전통에 따라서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나중에 보면 솔로몬 행각에서 복음을 전했던 모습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수전절 절기에 말씀을 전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은 혹시 이분이 메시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당신이 그리스도이면 분명히 우리에게 밝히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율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잘 지키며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온 아들을 믿지 아니하고 또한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치 않은 것에 대해서 분명히 지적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들이 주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단호하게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른다라고 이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주님을 본받고 주님을 닮아가는 자들이 바로 주님의 양떼들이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조상 때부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의 말씀도 듣지 않고 주님의 행하심도 믿지 않고 주님 자체도 지금 거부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탄의 기본적인 전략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타락한 본성을 미혹하여서 하나님보다 이 땅의 영광과 행복을 우상으로 우리로 하여금 삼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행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행복이라고, 그것이 가장 최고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이 하나님 나라를 자꾸만 우리 가운데 상실해 버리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유대인들도 이 사탄의 이러한 미혹에 빠져서 땅의 영광만을 바라고 살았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예수님을 믿지도 않았고 인정치도 않았다는 겁니다. 이처럼 사탄의 미혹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께서 아무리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기적을 그 앞에서 베푼다라고 할지라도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으려는 마음이 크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에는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영안이 완전히 닫혀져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바라보지 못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이 우리는 이방인들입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 이 이방인들은 지옥의 불쏘시개와 같은 하찮은 존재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주님의 말씀을 믿게 되었고 구원의 반열에 들어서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임을 인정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게 된 우리가 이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의 따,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어쩌면 믿는 성도로서의 의무이자 권리임과 동시에 우리에겐 참으로 기쁨임을 우리가 고백해야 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이며 그 생명은 그 누구도 흔들 수 없고 빼앗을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영원히 멸망치 않을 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주님을 따르기만 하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이것을 그 어떤 사람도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만약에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지키려고 한다고 하면 얼마나 많은 권력이 필요하겠습니까? 또는 얼마나 많은 재물이 필요하겠습니까? 권력이 자신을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것은 우리 인류 역사를 쭉 살펴보아도 충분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 과거 역사뿐만 아니라 지금 최근에 일어나는 상황만 보아도 이 권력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우리가 깨닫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지금 탄핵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년 가는 권력이 없다라고 해서 건불 십 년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재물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재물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고 그토록 평생 동안 애지중지하지만 이 재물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 주위에 많냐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이 사람을 지켜줄 수 없는 것은 사람을 비롯한 세상에 있는 모든 권력과 이 재물이 무한하지 않고 유한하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아침 안개와 같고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풀의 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권력도 아니면 재물도 사람도 우리를 결코 지킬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겠다, 주님을 따르는 자는 영원히 이 영생을 빼앗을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결코 빼앗을 수 없는 이유를 이어서 밝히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 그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손에 세상 그 어떤 것이 빼앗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손에서 과연 누가 그 어떤 것을 빼앗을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아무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 동일한 능력을 가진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도 그 어떤 것도 빼앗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포함되어 있고 속해 있기만 하면 그 예수님께 속한 그 영생을 그 어떤 것도 빼앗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지요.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라고 선언하실 때 유대인들은 이제 그 예수님을 향해 돌을 들어 쳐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적어도 그들이 보기에는 나사렛 출신의 비천한 목수의 아들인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과 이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일 수 있는 거야? 말도 안 된다. 이건 분명히 신성 모독이다 싶어서 다시 한 번 더 예수님 향해 돌을 들어 쳐 죽이려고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미 사탄이 파놓은 함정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리 되신 예수님을 보면서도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분의 말씀을 믿지도 못하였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우리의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심하게 반발하는 것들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사랑을 대하며 선하게 대하며 그들에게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향해 악을 악으로 갚으려는 그 마음들을 바라보면 어쩌면 주님께서 이미 다 당하셨던 부분이기에 우리가 전혀 이상하게 여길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상황들을 바라보며 낙심치 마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과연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지를 정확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참 목자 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세상의 소리에는 귀를 닫아야 됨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만을 따라야 하는 것을 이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주님의 음성을 따를 때 그곳에 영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다른 음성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의 음성에만 참 생명이 있고 참 평안함이 있고 그곳을 따를 때 쉴만한 물가, 잔잔한 물가에서 풍성한 꼴을 우리가 먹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음성만을 따르는 성도로서 우리 모두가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